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뭐 진보다 보수다 많이 시끄럽죠. 근데 여러분, 민주주의는 서로 다름을 인정하는 게 기본 시작입니다. 그리고 이제 삼권 분립, 이게 이제 우리가 배운 민주주의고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자유민주주의의 기본 토대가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이번 일 같은 경우 십이월 사일 날 비상계엄 같은 경우도 가장 근본적인 게 뭐였습니까, 여러분? 선관위. 선관위가 문제였죠. 뭐 부정선거, 우리가 기본적인 민주라는 거는, 민주주의라는 거는 뭐 부정선거가 있다, 부정선거가 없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민주주의예요. 안 그래요? 근데 부정선거에 대해서 말하면 안 돼! 그러면 징역 살릴 거야. 이게 독재 파쇼입니다, 여러분. 안 그렇습니까? 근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선진국 같은 경우는 어, 이 전자개표를 믿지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대부분 나라들이 다 수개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예? 근데 우리나라 이제 그, 그 전자개표기들이 이제 많이 수출이 돼 있잖아요. 근데 그 가만히 살펴보면 여러분, 중국의 일대일로 국가에 많이 들어가 있어요. 뭐 가나, 뭐 이라크 이런 데 있죠. 그러니까 좀 친중, 친중 정권에 이 정권을 연장하는 도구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아, 시끄러워갖고 자리 옮겼습니다. 가게로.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현재 그 앞으로 세계는 좀 자원전쟁, 자원을 차지하는 나라들이 이제 패권을 주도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 같은 경우, 이제 가나 같은 경우 이번에 리튬 같은 게 많이 나왔거든요. 콩고 리튬 아시죠? 금양. 근데 중국에서는 이제 그런 걸 되게 자기들이 독차지하고 싶은 거야. 그래갖고 자원의 패권국이 되려고 하는데 그런 걸 이제 제동을 나선 게 미국입니다, 여러분. 그래갖고 이제 아이알에이 법안이나 유럽의 이제 씨알에이엠에이 법안 같은 경우는요, 그런 혜택을 다 우리나라한테 주고 있는 거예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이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는 우리가 뭐 진짜 이런 거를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. 얼마 전에도 독일 같은 경우는 지금 의회가 해산이 됐습니다, 여러분. 그래갖고 이제 부정선거 그런 의심이 있다고 다시 투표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우편 투표 이런 게 뭐 엄청나게 많은 가짜 표들이 나왔죠. 근데 거기에 연루되어 있는 나라가 이제 우리나라거든요. 이 중국 애들의 시다바리를 했던 게 우리나라입니다. 우리나라 이제 그 옛날에 코로나 때죠. 옛날도 아니지. 이천이 년 때 대한항공으로 그 수출이 됐잖아요. 형상기억종이가. 근데 그런 거를 미국에서 다 알고 있어요, 여러분. 이제 이번 일이 잘 풀려야 돼. 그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그런 걸 알고 이렇게 잘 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뭐 시간이 가면 다 나타나지 않겠습니까? 우선은 첫째로 이제 이십 일 날 도널드 트럼프가 이제 취임을 하면은 뭔가 또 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공수처에 자진 출두했죠. 힘이 좀 많이 빠집니다. 제 입장에서도. 그리고 이제 뭐 다름을 인정하는 거니까 우리 국민들이 너무 이렇게 갈라치기에 너무 선동되면 안 될 것 같아요. 좀 냉정히 지켜볼 수 있는 그런 안목도 필요할 때인 것 같아요. 저는 뭐 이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공삼공 분들도 그렇고 지금 광화문이나 한남동에서 고생하신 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들 힘내시고요.
아, 저도 오늘은 좀 필 다운이 돼가지고 좀 조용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이라도 힘내십시오, 여러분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